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제이 시작하겠습니다. 정의당이 n번방 처벌을 위해 거리로 나가 침묵운동을 벌였습니다. 마포구는 정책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정책실명제를 운영합니다. 광주시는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한 어르신에게 교통카드를 지급하는 사업을 확대합니다. 횡성군 보건소가 군내 임산부 가정에 임신 출산 축하용품을 지원합니다. 양산시가 황산역 옛터를 전국 역찬문화의 중심지로 탈바꿈할 계획입니다. 한 주간의 국회 소식입니다. n번방, 박사방 등 디지털 성범죄 피의자에는 10대가 다수 포함돼 있어 충격을 줬습니다. 그만큼 솜방망이 처벌을 해왔다는 점을 방증하는데요. 정의당은 n번방 처벌을 위해 거리로 나가 침묵운동을 벌였습니다.
지난 6일 광화문 광장에 정의당의 심상정 대표를 포함한 정의당 인사들이 모였습니다. 이들은 피켓을 들고 n번방 처벌을 위한 1시간이라는 침묵운동을 진행했습니다. n번방 사건의 피의자 조주빈이 체포되고 나서 정의당은 하루빨리 임시국회를 열고 n번방 특별법을 신속 입법 처리해야 한다고 지속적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날 심상정 대표는 모두 발언을 통해 n번방 특별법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을 비난했습니다.
무범위하게 잔인하게 자행될 수 있었던 데는 정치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나중에 안 합니다. 지금 해야 합니다. 언론에서 부각될 때만 마치 남비 끌 듯 앞다투어서 법안도 내고 논평도 내지만 좀 잠잠해지면 서랍 속에 처박아서 회기가 종료되는 게 어디 한두 번입니까? 총선 마치고 나면 회의 다시 열기 어렵습니다. 총선 후에 하자면서 임시국회 일정도 잡지 않았지 않습니까? 텔레그램 n번방
이어 심 대표는 성범죄를 대하는 인식의 차이에 대해서도 말을 이어갔습니다.
법안 처리하자고 했더니 황교안 대표는 호기심으로 들어간 사람은 봐주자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으로 귀를 의심케 하는 얘기입니다. 황교안 대표는 호기심과 범죄도 구별 못합니까? 텔레그램 n번방 방지 및 그 생산자, 유포자, 이용자 모두를 단호하게 처벌하는 법안 제정에 혼신의 힘을 다할 것입니다. 거대 양당이 안 하겠다고 하면은 우리 국민들과 함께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대 국회가 한 달여의 시간밖에 남지 않아 임기 내 특별법 처리는 힘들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21대 국회 어느 시기에 n번방 특별법을 처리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제 20대 국회 임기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치권의 세대 교체를 주장하는 목소리도 있는데요. 정의당과 미래당, 녹색당은 공동행동으로 공동의제를 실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난 9일 국회 정의당 당대표 회의실에서 정의당, 미래당, 녹색당의 대표들이 모여 공동의제 공동캠페인 선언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선언식에는 정의당 심상정 대표, 미래당 오태양 공동대표, 녹색당 성미선 공동운영위원장이
창당 막내여서 마지막에 해야
불평등을 근본적으로 해결.
참여했습니다. 오 대표는 모두 발언을 통해 거대 양당의 청년 정치인 부족을 지적하며 정치권의 세대교체를 주장했습니다.
대안의 길을 찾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곧 시작될 21대 국회는 20대 국회의 개혁 실패와 과오로부터 겸허한 성찰과 반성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청년 정치는 기성 정치의 꽃꽂이, 포장지, 일회용품에 불과했다는 분노와 원성이 청년 정치인들로부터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어 성 위원장은 기후변화에 따른 위기를 지적하며 정부의 안일한 대책을 비판했습니다.
위기의 시대에 정치는 어떻게 응답해야 할까요? 사람을 살려야 합니다. 시장에 맡길 것이 아니라 정부가 나서야 합니다. 경제 위기와 기후 위기로 약자들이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끝으로 정의당 심 대표가 IMF 이후 불평등이 심화됐다며 바로잡기를 주장했습니다.
힘차게 정책연대 공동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먼저 불평등 해소를 위해서 정의로운 재난극복 함께 하겠습니다. IMF 때를 기억해 보면 국민 세금으로 기업도 살리고 나라도 살렸지만 대다수 시민들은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코로나 양극화 불평등을 막고 우리 시민들의 삶을 지키는 데 함께 할 것입니다.
한편 새 정당은 총선 이후에도 공동행동을 통해 공동의제가 실현되는 21대 국회를 만들겠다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새 정당이 양당 기득권 정치를 해체하고 협치가 이뤄지는 연합정치를 실현해 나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모바일 화폐 강북사랑 상품권의 할인 구매 한도가 월 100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이에 더해 10%였던 특별 할인 판매도 15%까지 확대합니다.
강북구가 모바일 전용 화폐인 강북사랑 상품권의 혜택을 확대하고 상품권을 이용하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다양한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매달 50만 원으로 제한됐던 할인 구매 한도가 7월 말까지 100만 원으로 상향되고 기존의 10%였던 특별 할인 판매율은 같은 기간 내에 서울시 전체 발행액 500억 원이 소진될 때까지 15%로 조정됩니다.
이에 따라 월 100만 원의 상품권을 구매할 경우 실제로는 85만 원에 구입할 수 있어 15만 원이 절약되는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와 함께 배정된 예산 1억 원이 소진될 때까지 체크페이, 머니트리, 비플제로페이 등 3개 앱을 통해 1인당 최대 5만 원까지 결제 금액의 5%를 현금으로 돌려주는 페이백 행사가 진행됩니다. 또 한 건당 10,000원 이상의 상품권을 사용한 소비자를 대상으로 9월 말까지 매주 50여 명에게 1등 200만 원 등 총 350만 원 상당의 경품을 지급하는 복권 이벤트도 마련됩니다. 모바일 상품권은 제로페이와 연계한 10,000원, 5만 원, 10만 원권이 발행돼 있으며 대형마트나 백화점, 유흥업소 등을 제외한 강북구 지역 내 제로페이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상품권은 체크페이와 머니트리, 비즈플레이, 농협 올원뱅크 외에 전북은행과 경남은행 등 지방은행 5곳을 포함해 모두 9개 앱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강북구는 강북사랑 상품권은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침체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며 운영의 내실을 기해 주민들의 편의를 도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마포구는 정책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정책 실명제를 운영합니다. 원하는 사업이 공개되도록 모든 국민이 참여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4월 한 달 동안 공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4월 한 달간 2020년 국민신청실명제 신청 접수를 시작합니다. 국민신청실명제는 정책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높이기 위해 주요 정책의 내용과 관련자의 실명을 공개하는 정책 실명제의 활성화 방안으로 국민신청 실명제를 통해 국민이 원하는 사업이 공개될 수 있도록 국민 참여의 창구를 마련한 제도입니다. 국민뿐만 아니라 마포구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나 마포구의 정책에 대해 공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마포구청 홈페이지에서 서식을 내려받아 신청서를 작성한 뒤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이나 이메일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성남시는 코로나19 경제위기 극복을 위해 시민 1인당 10만 원씩 성남시 재난연대 안전자금을 지급합니다. 소득과 나이에 상관없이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10만 원과 별개로 추가 지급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달 23일 성남형 연대안전기금 지원사업 브리핑을 통해 성남시는 중위소득 100% 이하 16만여 가구에 673억 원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비상재난 상황에서 누구도 소외돼선 안 된다며 270여억 원을 추가 편성했습니다. 시민이 성남시청 홈페이지 혹은 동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접수하면 성남사랑 상품권 선불식 충전카드로 지급할 방침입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전시가 코로나19 고용 불안으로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 근로자를 지원합니다.
대전시가 코로나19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업장의 무급휴직 근로자와 대면 접촉이 어려워져 일감을 잃은 특수형태 근로자, 프리랜서 등 저소득 취약계층 근로자를 지원합니다.
이번 사업은 정부의 3월 추경 예산으로 확보된 국비를 지원받아 총 75억 원을 투입하며 지원 대상은 1만여 명입니다. 무급휴직 근로자, 특수형태 근로자와 프리랜서 등은 2월 23일부터 3월 31일까지 일하지 못한 일수를 기준으로 일 최대 2만 5천 원을 지급하며 청년층과 일자리를 잃은 일용직에게는 단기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는 이달 초 공고를 통해 시민들에게 널리 알리고 4월 20일부터 5월 31일까지 각 구청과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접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대구에서는 세대원이 5명이 넘는 가구의 긴급생계 자금 기준이 변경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대구시가 긴급 생계자금 지원과 관련해 세대원이 5인을 초과하는 세대도 5인 세대의 보험료 기준을 적용하던 것을 세대원이 6인에서 10인인 세대는 각각의 세대원 수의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지급 대상을 선정토록 변경했습니다. 다만 지급 금액은 당초와 같이 5인 이상 세대에 지급하는 90만 원을 동일하게 지급합니다. 1인 가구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 기준은 일정 소득 이하의 1인 지역가입자에 대해 일률적으로 13,984원만을 부과해 논란이 있어 기존의 복지 프로그램과 연계해 보완하는 방안도 강구합니다. 보다 정확한 내용은 대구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령의 어르신은 반응 속도가 느려져 교통사고를 낼 확률이 높아집니다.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광주시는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한 어르신에게 교통카드를 지급하는 사업을 확대합니다.
광주시가 노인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운전면허증 반납 어르신을 대상으로 교통카드를 지급하는 사업을 연말까지 시행합니다. 올해 1월부터 광주시는 70세 이상 어르신들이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하면 모두에게 10만 원권 교통카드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전환해 지난해 10월부터 총 1,925명의 어르신들이 운전면허증을 반납했습니다. 광주시는 이 제도에 대한 호응이 높은 점을 감안해 올해는 예산 확보 및 반납 예상 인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2,000명으로 확대 지원할 계획입니다. 신청 대상은 광주시에 주민등록을 둔 70세 이상 어르신으로 직접 가까운 경찰서 민원실을 방문해 운전면허증을 반납하고 교통카드 발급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다음은 강원도 소식입니다. 강릉시는 저소득층 홀몸 어르신들에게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지원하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지역 농가를 살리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릉시가 지역에서 생산된 신선한 제철 농산물 등을 저소득 취약계층에 지원하는 꾸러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로컬 푸드 꾸러미 사업은 강릉시에 거주하는 65세 이상 저소득층 독거 어르신 1,500명에게 지역의 농산물과 가공제품을 영양에 맞도록 구성해 정기적으로 배달하는 사업으로 1년간 7회 공급합니다. 지난 3월에는 감자와 사과, 강릉 곶감 등을 배달했으며 4월과 5월에는 지역에서 생산된 친환경 농산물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은 전문 농업인을 키우기 위해서 후계 경영인을 선발할 예정인데요. 오는 22일까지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평창군은 전국적으로 250명의 우수 후계 농업 경영인을 선발해 정책자금과 경영교육 등을 추가 지원함으로써 전문 농업인을 키울 예정입니다. 신청 자격은 후계농으로 선정된 후 5년 이상 영농에 종사한 사람으로 최종적으로 선발이 되면 융자를 지원받을 수 있고 영농 경영교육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아기가 태어나면 자동 체온계 등 육아에 필요한 물품이 참 많죠. 횡성군 보건소가 군내 임산부 가정의 임신, 출산 축하용품을 지원합니다.
소중한 아기의 탄생을 지역사회가 함께 축하하고 건강하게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임신출산 축하용품 지원사업. 횡성군 보건소가 횡성군에 주소를 둔 임산부 가정에 20만 원 상당의 임신출산 축하용품을 지원합니다. 지원용품으로는 자동체온계를 비롯한 총 13종의 출산용품으로 실제 육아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꼼꼼히 구성돼 있는데요. 또한 횡성군 보건소는 다자녀 출산가정 등 대상자의 다양성을 고려해 본인이 원하는 물품을 직접 선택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횡성군에 주소를 둔 임신 5개월 이상 임산부 가정은 누구나 보건소로 신청이 가능하며 코로나19로 인한 외출 제한과 교통 불편을 고려해 택배 지원 서비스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정부의 재생에너지 확대 보급 정책에 발맞춰 올해 신재생에너지 보급 사업에 396억 원이 투입됩니다.
추진 사업은 총 9개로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 태양광 주택, 공동주택, 축산 농가 보급 등입니다. 태양광 주택 보급 사업은 일반 주택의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비를 지원하는 것으로 50억 2,800만 원을 들여 도내 1,000가구에 보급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비영리 시설, 학교 등 2,893곳에 태양광, 태양열 연료전지 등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요즘 드론으로 정말 많은 일을 할 수 있죠. 벼의 병해충을 방제하는 일도 할 수 있는데요. 보령시가 벼 병해충 방제 지원 드론의 구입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보령시가 벼 병해충 방제 지원 드론 구입을 지원합니다. 이 사업은 지역별 농업 특성을 고려해 생산 장비, 기반시설, 농자재 등을 지원하여 노동력 부족 해소와 생산성 향상을 도모하기 위한 것입니다. 신청 대상은 농업인과 농업법인, 농협 등으로 한 대당 지원액은 최대 3천만 원이며 이 중 50%인 1,500만 원을 신청자가 부담해야 합니다. 소재지 관할 읍면 동사무소에 접수하면 되며 보령시는 심의위원회를 거쳐 사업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보령시 농업기술센터 농업정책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경상도 소식입니다. 황산역은 조선시대의 영남 최대의 역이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양산시가 이 황산역 옛터를 전국 역찬문화의 중심지로 탈바꿈할 계획입니다.
양산시는 조선시대 당시 황산역이 위치했던 물금읍 서부마을 등을 중심으로 황산역과 황산잔도를 복원하고 역참문화박물관을 건립해 황산역 옛터에서 지역 문화자산과 연계한 역참문화 중심지로의 개발을 추진합니다. 이르면 올 하반기에 기본계획 수립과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하고 내년부터 세부 사업을 수립한 뒤 행정 절차를 거쳐 2023년부터 2년간 토지 매입과 함께 공사에 들어가 2027년 말 완공할 계획입니다. 이에 양산시는 사업비 500에서 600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국도비 확보에 들어갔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 감염병 확산만큼이나 중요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생산과 소비가 모두 주춤하는 상황에서 포항시는 재난긴급 생활비를 지원해 소비를 촉진할 방침입니다.
포항시는 4월 1일부터 29일까지 코로나19에 따른 재난긴급생활비 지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재난긴급생활비 지원은 코로나19로 인해 일시적인 위기 상황을 겪고 있는 시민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함입니다. 포항시는 소득 인정액 기준 중위소득 85% 이하에 해당하고 건강보험료를 납부하는 일용직 및 비정규직 근로자와 실직자 등의 가구에 대해 긴급생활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6만 1,700가구로 384억 원 규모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가구에 대해서는 가구원 수별 차등 지급으로 50만 원에서 80만 원의 포항사랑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다만 기초생활수급 대상자와 긴급복지지원, 실업급여 대상자 등 기존 정부 지원 대상과 코로나19 입원 격리자와 생활지원비 대상자 및 지역 고용대응 특별지원금 사업 대상자, 공무원 및 공공기관 임직원 등은 제외됩니다. 포항시는 소득과 재산 자료를 확인하는 절차를 거쳐 빠른 시일 내에 대상 가구를 선정하고 지원금을 배부할 예정입니다.
한편 시는 신속한 지원을 위해 전담 TF팀을 구성하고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신청 창구를 행정복지센터 이외의 마을회관과 복지회관에도 설치했습니다. 포항시는 코로나19 사태의 장기화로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시민들이 실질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라도 소식입니다. 무주군에서도 국민들에게 재난기본소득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나이와 소득, 직업에 상관없이 모든 국민에게 지원할 방침입니다. 강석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무주군이 2만 4천여 국민 모두에게 1인당 10만 원의 코로나19 재난기본소득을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소요되는 24억 2천여만 원의 재원은 공무원과 의회 의원 여비 30%를 감액하고 일반 운영비 10%를 절감하는 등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 마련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기자간담회를 통해 이 같은 계획을 밝힌 황인홍 군수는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그 여파를 우리 국민들도 고스란히 체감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라며 재난기본소득이 가정경제의 씨앗이자 지역경제의 마중물이 될 것이라는 확신으로 지원을 결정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무주군 관계자에 따르면 재난기본소득은 나이와 소득, 직업에 상관없이 무주군에 주소를 두고 있는 국민이면 누구에게나 지원하며 구체적인 지급일과 사용 방법 등에 대해서는 추후 논의를 거쳐 결정하고 공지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당일 수확한 완주군의 지역 농산물을 서울에서 살 수 있게 됩니다. 계속해서 강석훈 기자입니다.
전북 완주군 로컬푸드가 서울 친환경 직매장에서 첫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완주군 관계자는 완주 지역 농산물을 서울 강동구의 친환경 농산물 직매장 싱싱드림에 납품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에서 도시농업이 활발한 강동구의 싱싱드림은 강동구청이 직접 운영하는 친환경 직거래 판매장으로 싱싱드림에서 판매되는 완주 농산물은 1차 농산물 7종과 가공식품 26종을 판매하게 됩니다. 한편 농촌에서 생산한 농산물이 수도권에 공급되기 위해서는 수집 운송 등 여러 유통단계를 거쳐야 하지만 완주군은 직접 설립한 공공급식 지원센터를 통해 당일 수확한 농산물을 강동구에 공급하는 로컬푸드 유통 방식이 운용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교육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임실군의 한 학당이 코로나 초기인 지난 2월부터 미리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에 많은 학교가 운영 방법 등을 문의하고 있다는데요. 보도에 이정은 기자입니다.
임실군의 임실봉황 인재학당이 코로나 지역 감염 차단과 수강생 안전을 위해 지난 2월부터 선제적으로 온라인 교육을 진행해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앞선 8일에는 진안 제1고 교사들이 학당을 방문해 화상 수업을 직접 참관하고 온라인 학습 운영 방법, 준비사항 등에 대해 꼼꼼히 문의하기도 했습니다.
봉황 인재학당은 코로나 초기인 2월부터 상황이 심각하고 장기화될 것을 우려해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돼 무료 화상회의 앱인 줌을 활용한 비대면 실시간 양방향 화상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실군 관계자는 사상 첫 온라인 개학에 따른 교육사회 전반의 혼란 속에 온라인 강의의 성공적 우수 사례로 알려지면서 많은 일선 학교들의 관심과 문의가 쏟아지고 있다며 코로나로 인해 힘들고 어렵더라도 함께 이겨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이정은이었습니다.
네, 완연한 봄 기운에 매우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평소 산행과 같은 야외 활동 하실 때 산불이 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뉴스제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